당사자들이기 때문입니다.
네, 스티로폴을 녹여서 여기다 이렇게 붙였어요.
천구백구십삼 년 공직자 재산 공개 제도가 시행된 이후 지난 삼십 년 동안 고지 거부 제도가 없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.
네, 아주 뭐 돌처럼 단단해졌어요. 네, 또
이제 우리 어린이들이 국민윤리위원회를
이렇게 돌처럼 딱딱하게 단단해졌어요. 이게 이렇게 다 깨졌었는데 이렇게 했습니다.
국민 정부가 시작된 천구백구십삼 년 이후
여러 가지로 저는 활용을 한번 해봤는데요.
김영삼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이른바 운을 전개합니다.
이것도 이렇게 붙이니까 그냥 뭐 단단한 돌처럼 음, 굳었어요. 스티로폴, 사실 이 스티로폴 때문에 골치거든요. 이게 저희는 이 단독주택에 살아서 스티로폴을 내놔도 잘 가져가지를 않아요. 근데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음, 것으로 변했어요. 이거는 사이클론 이 집진기를 제가 만들었는데 이런 데로 이제 바람이 들어가거든요.
출발점으로 김영삼 대통령은 자신과 배우자는 집, 아들의 재산까지 모두 공개했습니다.
그럼 잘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에도 붙였는데 아주 그냥 돌처럼 단단해지고요. 어, 그래서 여기에서도 약간의 바람이 들어가는데 뭐 돌처럼 단단해졌어요. 이렇게 스티로폴을, 폐스치로폴을 활용하는 방법을 올려봅니다. 예. 스티로폴 녹일 때는 저도 여러 가지 써봤는데 어, 반드시 이 아세톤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이상 돼야 돼요.
그러자 국회도 뒤따릅니다. 사 급 이상의 공무원에게 재산 등록을 강제하고 이 가운데 일 급 이상 공직자의 재산 공개를 의무화하는 등 전두환 시절 만들어진 공직자 윤리법을 대대적으로 손보기 시작했습니다.
제가 다이소에서 파는 그 매니큐 지우는 아세톤 그걸 써봤는데 그거는 잘 안 녹습니다. 아, 그래서 뭐 참고를 하시고요. 예. 그리고
최고 권력자인 대통령부터 직계 가족 전원의 재산을